축구 승강제 도입이 진행되면서 전국적으로 일부 3, 4부 리그 축구단의 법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부산시만 아직 논의 단계에 머물고 있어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해운대 백사장에서 해운대 온천길까지 화려한 빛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이후 치러지는 행사인 만큼 올해는 안전대책이 보다 강화됐습니다. 영도구 청학동의 한 부두에 정박해 있던 러시아 국적 화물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이 나자 선원 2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희귀 난치병에도 병원에서 수능시험을 치른 김태연 양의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많은 관심과 응원이 쏟아졌는데요. 수능을 마친 김 양의 꿈과 희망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유럽처럼 리그 승강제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리그에 참가하는 팀은 먼저 독립 법인화가 이뤄져야 하는데요.
부산은 부산교통공사 축구팀이 3부 리그에 뛰고 있지만 법인 전환은 논의 단계에 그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국내에서 운영되는 축구리그는 1부에서 7부까지 모두 7개. 대한축구협회는 2025년부터 1부에서 4부까지 승강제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승강제란 상위 리그와 하위 리그에 있는 스포츠 종목에서 시즌 성적에 따라 하위 리그로 강등되거나 상위 리그로 승격하게 만든 제도입니다. 하지만 해당 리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규정상 독립법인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김재훈 의원에 따르면 3부 리그 16개 팀 중 9개 팀은 이미 법인화가 완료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산에는 부산교통공사 축구팀이 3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데 아직 독립법인으로 전환되지 않은 채 관련 논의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선수들이 지금 많이 불안하고 있는 게 다른 시도에서는 지금 긍정적으로 시민구단으로 나가고 있는데 부산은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어서 항상 불안하고 있습니다.
법인으로 전환되지 않았을 경우 8천만 원을 별도로 내면 내년 리그 출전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언제 규정이 강화될지 모르는 상황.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부산시에서 시민구단으로 발족해서 사단법인화해서 운영하는 것이 예산 대비 더 효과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향후 또 시민구단에 있는 축구 선수단들이 좀 더 질적으로 발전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지난 2006년 창단한 부산교통공사 축구팀은 전국 체육대회 우승 5회, 준우승을 2차례 차지하는 등 그동안 좋은 성적을 거둬왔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겨울철 해운대 해수욕장의 볼거리 빛축제가 시작됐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입구부터 백사장과 구남로, 해운대 시장, 해운대 온천길까지 화려한 빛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태원 참사 이후 치러지는 행사인 만큼 올해는 안전대책이 보다 강화됐습니다. 안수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노을 지는 바다를 배경으로 화려한 빛이 불을 밝힙니다. 모래사장 위로 빛의 파도가 넘실대고 형형색색의 미디어 아트가 펼쳐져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수능 끝나고 딱 왔는데 이렇게 다 비추고 예쁘게 하고 있어서 그냥 아, 수능 끝난 거를 이제 축하해주나? 약간 이런 느낌 들어서 네, 황홀했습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를 기원하는 문구도 빛 조형물로 표현됐습니다. 해수욕장 입구에는 초대형 트리가 설치돼 미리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전합니다. 시민들은 거리 곳곳에 설치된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소원을 적은 엽서를 달며 추억을 남깁니다. 지역 상권도 환한 빛과 함께 활기를 찾았습니다.
평소랑 하면 비축제 할 때 훨씬 장사가 낫지. 작년에도 비축제에서 구남로 좀 살았다 아니나. 응? 우리 코로나 때 엄청 고생 많이 했잖아.
올해는 해운대 해수욕장 빛 파도 구간이 지난해의 2배로 확대됐습니다. 캐럴 경연대회와 크리스마스 공연, 산타 출정식 등 코로나로 중단됐던 시민 참여 프로그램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태원 참사로 점등식은 취소됐습니다. 야간 시간 사람들이 몰려드는 행사인 만큼 안전관리도 강화됐습니다. 통행로 곳곳에 안전요원들이 배치됐고 이곳 해운대 해수욕장 관람데크는 출입 인원이 2,000명으로 제한됩니다. 비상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을 위해 지역 상인회와 구청 간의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기도 했습니다. 어게인 해운대 빛의 바다를 주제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해운대 빛축제는 내년 1월 24일까지 이어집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지난 20일 오전 2시 30분쯤 영도구 청학동의 한 부두에 정박해 있던 러시아국적 3,500톤급 화물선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갑판 위에 있던 자재 일부를 태워 소방서 추산 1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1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또 불이 나자 선박에 있던 선원 22명이 긴급 대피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갑판 위에서 불을 발견했다는 부두 경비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21일 오전 6시쯤 부산 외곽 순환도로 철마 4터널 인근을 달리던 트레일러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트레일러와 싣고 있던 컨테이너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1억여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운전자는 갓길에 트레일러를 세운 뒤 긴급 대피했습니다. 소방당국은 트레일러 하부에서 불꽃을 목격했다는 신고 내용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오후 1시쯤 송정 죽도 인근 해상에서 표류 중인 사람이 있다는 신고가 해경 122에 접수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은 양식장에 걸려있는 서핑보드에 타고 있는 60대 A씨를 구조했습니다. A씨는 서핑보드를 타던 중 체력이 떨어졌고 파도에 밀려 양식장 줄에 걸리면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해경은 최근 갯바위와 양식장, 수심이 낮은 해역에서 구조활동을 위해 배치된 서프보드를 활용해 A씨를 구조했습니다. 21일 0시 기준 부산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037명입니다. 사망자는 없으며 위중증 환자는 25명, 재택치료 중인 환자는 15,055명입니다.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67.5%, 일반 병상 가동률은 35.7%입니다.
전 세계 축구인들의 축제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0일 밤에 열린 개막식에서는 한국인 최초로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이 공연에 나서 월드컵 공식 사운드 트랙 드리머스를 열창해 무대를 빛냈습니다. 개막 공연에 이어 열린 카타르와 에콰도르의 개막전은 에콰도르가 2대 0으로 개최국 카타르를 제압했는데요. 이로써 카타르는 역대 월드컵 개최국으로는 사상 처음으로 첫 경기에서 패한 팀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월드컵이 4년 만에 찾아오면서 모처럼 대목을 맞은 국내 상인들의 마음은 뒤숭숭합니다. 이태원 참사로 추모 여론 속 대규모 거리 응원전 등이 잇따라 취소되면서 월드컵 특수가 사라질 것이라는 전망 때문인데요. 반면 경기 시간이 밤이고 또 유통업계의 월드컵 마케팅도 시동을 걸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29일간의 열전에 들어간 카타르 월드컵. 우리나라 16강 진출과 월드컵 특수를 판가름할 첫 경기인 우루과이전은 24일에 열리게 됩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지난 17일 2023학년도 수능이 치러졌습니다. 희귀 난치병을 앓는 한 여고생이 대학병원 입원실에서 수능시험에 도전해 화제도 모았는데요. 이 여학생은 3살 때 희귀 난치성 질환인 장쇄수산화 탈수소효소 결핍증 진단을 받고 오랜 투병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또 최근에는 임상실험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수능이 끝나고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김태연 양 어머님 전화로 연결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수능 끝나고 태연 양이 어떤 기분이라고 이야기하던가요?
드디어 수능을 무사히 치러서 마음이 홀가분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사실 준비하는 아이도 힘들었겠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어머니의 마음도 굉장히 딸이 안쓰러웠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마음이실까요?
우선 12년 그 시간 동안 건강한 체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힘든 과정이잖아요. 이렇게 학업을 놓지 않고 시험도 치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그냥 이것만으로도 대견하고 감사합니다.
네, 대학병원 입원실에서 딸이 혼자 시험을 치르는 모습이 뭉클하고 또 대견하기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올해 수능 어떻게 응시할 수 있게 된 건가요?
고신대학교 의료진들과 이렇게 협조가 되도록 해주는 직원분들, 관계자분들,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무사히 시험을 치를 수 있었던 거거든요. 한 명, 한 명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 시험 원하면은 치게 쳐야지요. 이렇게 돼서 시작된 거라서, 네. 그게 너무 감사해요. 이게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태연 양처럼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유사질환 앓고 있는 동생들이 있거든요. 저희 이제 임상시험 참여 중인데 그 동생들이 먼저 이렇게 지내온 세월이 훨씬 많은 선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용기도 갖고 또 임상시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있다는 거, 이렇게 임상시험을 하면서 희귀질환을 앓고 있지만 희망 잃지 않고 살려는 우리들이 있다는 거, 그런 걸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가 봐요.
네, 격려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 힘든 시간을 보낸 딸에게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한 것에 정말 큰 의미를 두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결과가 어떻든 간에 충분히 고민해서 태연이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빠르게 가려고 하지 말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길게 보고 천천히 가도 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어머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힘든 상황에서도 수능 시험에 도전한 김태연 양 어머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하윤수 부산시교육감의 1호 공약이었던 부산학력개발원이 21일 문을 열었습니다. 개발원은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진단한 뒤 학생 개인에게 맞는 학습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학력 신장 방안에서 진학 지원까지 통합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기초학력이 부족한 학생에게는 전문적 학습 조정 기회를 제공하고 단일 학교에서는 기초학력 지원 강사를 활용한 협력 수업과 학습 컨설팅 등을 제공합니다. 이와 더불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학습 프로그램도 내년 하반기부터 도입될 예정입니다. 부산교육청은 부산학력개발원을 중심으로 공교육의 책무를 다하겠다며 학력 신장과 인성교육을 함께 추진해 학생들의 전인적인 성장을 이끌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평화도매시장이 문을 연 지 53주년을 맞아 고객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오는 23일까지 시장을 찾은 고객들에게 다양한 기념품을 제공합니다. 또 구매 영수증을 추첨해 최대 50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21일부터 23일까지 가수들의 다양한 공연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동구의회가 부울경 메가시티 추진 촉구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결의문에는 지방 소멸의 위기에서 벗어나 지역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부울경 특별자치단체 설립에 힘을 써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또 메가시티를 통해 초광역 경제 공동체로 거듭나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대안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동구의회는 부산시가 울산과 경남을 설득해 메가시티를 출범시키고 지역 현안에 공동 대응할 수 있도록 긴밀히 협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